자, 마인드마스터 사용 방법입니다. 마인드마스터 검색을 하고 이제 로그인을 하면 이제 데스크 나옵니다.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새 마인드맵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제목을 일단 정해야겠죠. 자, 근데 마인드마스터가 무료일 때는 최대 3개까지 만들 수 있어. 그쵸? 근데 이제 돈을 내면 또 개수가 늘어난다는 거. 요새 다 이렇게 돈이 들어요. 선생님 뭘 지워야 될까? 선생님이 지금 3개가 아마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이거 하나 지워야겠다. 이게 휴지통 이동해서 삭제도 할 수 있고, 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새 마인드맵, 여기다 뭐라고 적었냐면 우리가 감정 공유라고 할게요. 선생님이 5가지 감정을 얘기해줬죠? 플러스 버튼이면 여기에 이렇게 추가가 되잖아. 맞아요? 여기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여기다가 뭐 화가 날 때 이렇게 했어요. 자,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더 커지기도 하는데 뭐 되진 않네요. 자, 이 상태에서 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슬플 때, 자, 여기 눌러서 플러스 버튼 누르고 기쁠 때 누르고 플러스 버튼 누르고 불만족스러울 때, 자, 플러스 버튼 누르고 두려울 때, 이렇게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화가 날 때라고 생각하는 거를 여기다가 플러스 버튼만 또 이렇게 생기는 거야. 알겠죠?
네.
얘를 봐봐. 선생님은 어떤 때 화가 나면 누군가가 나를 무시할 때 이렇게 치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여요?
아, 네.
그래서 이게 화가 날 때 들어가야 되잖아. 이해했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누르고 또 플러스 누르면 누군가가 나한테 욕설을 할 때. 이제 여러분들의 감정을 느꼈을 때 하는 것은 예시예요. 알겠죠? 좋아.
자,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과 같이 작업하려면 공유 버튼 눌러서 공유 링크 주소를 클릭해서 링크 복사 누르고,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클래스룸에 올려줄 테니까, 스트림에 올려줄 테니까 여기를 통해서 들어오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여러분들 다 들어왔어?
응.
공유가 지금 한 명, 6명 들어왔네요. 그죠? 좋아요. 한번 수정이 되나? 자, 기쁠 때 한번 플러스 누르고 자기 의견 한번 넣어보세요. 자기 아까 썼던 거 학습지에 구글 썼을 때 했던 거. 자, 기쁠 때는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한번 바꿔볼까? 핑크색, 텍스트는 흰색. 화가 날 때는 빨간색, 텍스트도 흰색. 슬플 때는 눈물을 흘리니까 텍스트 흰색. 불만족스러울 때는 검정색, 흰색. 두려울 때는 무서워, 보라색. 파랗게 새파랗게 질렀어. 자, 이렇게. 기쁠 때에다가 하트 집어넣고, 화가 날 때에다가 이모티콘 넣고, 슬플 때가 더 없나? 슬플 때 눈물이 없어. 슬플 때 여기 있네.
다 듣는 건가요?
아니, 선생님이 하는 거니까 아니야. 선생님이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야.
어떻게 그렇게 지금 써야 되지? 다 써야 돼?
선생님 자기가 쓴 거 다 써야 돼요, 바로.
자기가 쓴 거 다 쓰면 좋겠어요.
엄청 많아.
불만족스러울 때.
엄청 응. 나 계속 복사하고 있어.
그 뭐야, 네가 쓸 거에
조상계열이가 여기서 쓰고 있고요. 좋아요.
플러스 네가 그거 누르고 네가 슬플 때 쓸 거 하트 누른 다음 플러스 위에 플러스 버튼.
네.
저기 메뉴 버튼을 잘 활용하면 재밌게 꾸밀 수가 있네요. 그죠? 이미지도 넣을 수 있고 배경도 넣을 수 있네요.
이거 뭐야?
동영상도 넣을 수 있어요.
이게 뭐야?
볼드 굵게 해도 했고, 스타일에 선생님은 요게 별로네.
이거 지워?
이렇게 스타일도 있고
응?
이거 어떻게 지워지?
외곽선 처리도 가능하네요.
이거 지우는 방법만 찾아줘.
이렇게 갈까요? 오케이.
어, 은채야, 그거 너가 글 쓴 거 있지? 그거 오른쪽 버튼 그거 눌러. 아, 오른쪽 마우스 눌러. 어떤 거 지우려고? 내가 지워줄까?
응, 뭔가 지워졌어.
자, 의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이거 작업하면서 뭐 어려운 거 있어요?
아니야.
얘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주면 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어요.
맞아.
두려울 때는 여기다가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한 화면에 다 보게 하려고 선생님이 살짝 살짝 자리를 이동시키고 있어요.
나가졌어.
작년 약속.
이거 한국 지워야 되는 거야?
아니, 그냥 위에 플러스만.
자, 컨트롤이나 시프트를 누르고 스크롤 마우스 휠을 이렇게 올리면 확대가 돼서 발표할 때 보여주기도 편하네요. 자, 컨트롤이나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위아래로 옮겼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아,
아니, 은경아, 제발 소리 좀.
미안해.
자, 그러면 기쁠 때는 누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전체 다 말하는
우리 반 친구들이 기뻐할 때가 언제냐? 그냥 쭉 한번 쭉 읽어봅시다.
거야.
은채가 한번 기쁠 때 한번 쭉 읽어볼까요?
네.
야야야 했는데?
미안해.
자, 은채.
네.
우리 반 친구들이 기쁠 때는 부모님께서 나를 칭찬하셨을 때, 게임이나 내기에서 이겼을 때, 누군가가 나를 공감해줄 때, 칭찬받았을 때, 전자기기 사서 뜯을 때, 용돈 받을 때, 카톡 빨리빨리 답장해줄 때, 숙제 다 끝나고 쉴 때, 키가 컸을 때, 선물을 받았을 때, 대체 공휴일일 때, 맛있는 것을 먹었을 때, 불금일 때, 웹툰 볼 때입니다.
어허. 동민이 화가 날 때, 우리 집안 친구들 화가 날 때는 언제인 것 같아요?
우리 반 친구들이 화날 때는 누군가가 나를 무시할 때, 누군가가 나한테 욕설을 할 때, 게임이나 내기에서 졌을 때, 싸웠을 때, 나한테 패드립 할 때, 갑자기 시비 걸 때, 거짓말할 때, 나를 때릴 때, 단체 활동할 때, 자기 혼자 활동할 때.
근데 기쁠 때와 화가 날 때를 봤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공감 가는 감정이 있죠? 상황, 감정이 든 상황. 어떤 상황이 많이 공감이 되냐, 여러분들은?
어.
불금일 때.
많이 아, 불금은 진리지.
불금일 때. 불금일 때, 또 대체 공휴일일 때, 선물 받았을 때,
대체 공휴일일 때, 선물 받았을 때,
전자기기를 사서 뜯을 때.
아, 전자기기 사서 뜯으면 진짜 진짜 설레.
전자기 사서 뜯을 때.
그 종이 필름 빡 하면 진짜.
<laughs> 화가 날 때는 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나는 이게 공감이 간다.
패드립 할 때, 시비 걸 때,
솔직히 패드립은
패드립.
애들이
패드립은 못 참지.
아, 그래, 가족은 건들지 마라.
완전 공감. 아, 게임에서 우리 팀이 프로에서 졌을 때.
무시할 때.
아, 그거 특히 짜증나. 그거는.
요플레 뚜껑 훔쳐먹었을 때.
요플레 뚜껑 훔쳐 요플레 뚜껑 훔쳐 먹었을 때도 나왔어요.
제 겁니다.
약간 뽕깔
네.
그러니까 그거.
또 여기서 가장 공감이 가는 거 뭐가 있어요?
그 꼭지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될 때.
누군가가 나를 무시할 때.
누군가 날 무시할 때. 이거 이렇게 이거는 표시하는 게 없나? 이렇게 나는 이게 제일 많이 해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는 거.
색깔 바꿀 순 없나?
여러 명이 이렇게 표시하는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마인드마스터는 그게 없나 본데, 그죠?
바꿔볼까?
어디 볼까? 아니, 보기만 할게. 그런 건 없네요. 자, 불만족스러울 때. 이거는 3번. 민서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우리 반 친구들이 불만족스러울 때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보상을 못 받았을 때.
우리 반 친구들이 불만족스러울 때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보상을 못 받았을 때, 그리고 하기 싫은 것을 할 때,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없을 때, 오타 났는데 안 고칠 때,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올 때, 배고플 때, 그림 그릴 때 내 마음대로 안 그려질 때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일 때 나는 요게 가장 불만족스러워. 내가 공감이 간다. 손가락으로 표현해 볼까요?
어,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몇 번이지?
4번이 제일 짜증나.
그러니까 못하는데 아무.
나는 이거. 아, 선생님 6번.
4, 6, 난 4, 6.
<laughs> 배고플 때. <laughs>
나도 그림을 좋아하니까 7번.
아, 2번.
아, 불편해.
그래요?
4번은 진짜 불편해.
자, 다음.
나는
슬플 때. 어우, 엄청 많다.
오.
우와.
여기서 정말, 아, 이게 정말 공감이 간다.
아,
카톡 인식할 때?
카톡 읽씹할 때 그렇게 슬퍼?
응.
11번째.
내 말에
부모님께서 나를 혼나실 때는 다들 별론가 봐.
나를 혼내? 부모님께서 나를 혼내?
혼날 이유 있지
혼나?
카톡 보고서 아무 반응
않아요?
아무 반응 안 할 때.
내가
열심히 만든 PPT 자료 날라갔을 때.
이거는 조금.
아.
아, 나는 편집이 날아간 적이 있지만 저거 날아간 경험은 없어.
두려울 때는 얘들아, 두려울 때는.
날라갔어.
두려울 때는 준성이가 읽어볼까?
4번이 아주 제일
네.
두려울 때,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해야 할 때, 선생님께서 숙제 검사를 하실 때, 숙제 제출날에 맞게 숙제 안 해갔을 때, 거쓱 받았을 때, 숙제 안 했을 때.
두려운 건
숙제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야, 숙제가 누가 썼으면 그냥 안 써야지. 똑같이 다 썼네? 숙제할 때가 제일 두려워요?
네.
진작에 해오지.
너무 두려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쉬는 시간 갖도록 하세요.